대다수 투자자들의 문제점은 간을 너무 오래 봅니다. 확고한 기준을 가지고 때를 기다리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 기준 없이 막연하게 자기가 최대한 손해를 보지 않고 위험 부담을 최대한 지지 않는 그런 방법이 뭘까? 그 타이밍이 언제일까? 그런 분들은 확신을 원하고 오피셜로 공인되는 걸 원하고 내 마음이 편해지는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는 건데, 투자에 있어서 완벽한 타이밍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고 아주 짧은 기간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잡겠다라는 마인드 자체가 필패입니다. 비트코인은 오늘 신고점을 갱신했지만 현재 김프는 마이너스죠. 대중들의 투자 심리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 반대로 그 얘기는 마지막 기회는 남아있다. 먼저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갱신했지만 이더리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은 이더리움은 작년 12월 4100달러 고점을 형성하고 거기서부터 1000달러 중반대까지 매우 가파르게 하락을 했습니다. 저와 회원님들은 4200달러 언더를 매우 이전부터 기다렸고 여기서 팔고 아래를 기다렸었죠. 그런데 이 2100달러 위에서 2000달러 초중반에서의 진입 이후에 스탑이 되면서 다시 한번 기다렸고 1600 언더에서, 그러니까 4월이었죠. 4월 저점에서 이더리움을 진입했고 지금 홀딩 중입니다. 이미 1500달러 평단은 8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는 분할 익절도 했기 때문에 이 이더의 상승률은 이제 시작일 겁니다. 지금 뭐 이전에 오래된 해제를 하려는 게 아니라 그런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아까 인트로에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올해 내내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이더리움에 대해서 이제는 끝났다. 그리고 당연히 가격이 내려가고 있는 도중이니까 수많은 안 좋은 이야기들과 악재들과 이더리움에 대한 조롱이 넘쳤죠. 당연히 일반 대중들이 가장 원하는 확신이 전혀 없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분위기가 안 좋고 안 좋은 얘기가 많으니까 그들이 원하는 확신은 언제가 돼야 올까요? 여기 올라가면 나오지. 오케이, 그러면 4100달러 위로 올라가서 그때 사면 되겠네요. 그게 맞을까요? 그때가 되면 그리고 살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거기에서는 눌림이 없을까요? 이 1600달러 언더에 대해서는 뭐 대부분 멤버십에서 말씀드린 거지만 들어가지 않을 이유가 없는, 여기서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한다면 그 어디서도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했었던 확실한 자리였고, 여기서 한 달 이상을 머무르고 내려올 때 2100달러 서포트는 가장 중요하다. 여기서의 추가 진입을 말씀을 드렸었고 정확한 서포트가 나왔어요. 이제 여기를 돌파하고 나면 2850을 돌파 마감하고 나면 올라갈수록 리스크 대비 리워드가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때가 되면 그런 분들이 원하는 그 확신이 시장에 넘쳐납니다. 뉴스에서는 이더에 대한 호재와 찬양이 넘칠 거고, 시장에서도 이더리움이 왜 좋은지를 다시 뭐 찌라지가 돌고 뭐 그런 뻔한 이야기들이 돌면서 초보자들도 막 공부를 하기 시작하고, 이더의 그 fundamental, smart contract, DeFi, stable coin 이런 거는 변한 적이 없어요. 이해가세요? 펀더멘탈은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도 원래 있었어. 지금도 올해도 마찬가지라고. 그러니까 그 펀더멘탈 얘기나 뉴스 이야기는 항상 깔려 있고 어디 돌아다니고 있는 건데, 내려가고 있을 때는 안 좋은 얘기를 할 뿐이고 올라가면 다시 반대로 가는 것 뿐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가격이고 이 가격을 비주얼화한 게 차트이고 차트상의 기준이 없다면 내 기분대로 끌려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분대로 끌려가면 대부분 망합니다. 멘탈과 TA, technical 분석은 같이 가는 겁니다. 비트코인과 현재 alt market의 상황은 매우 다르죠. 여전히 상당수의 코인들은 반토막 이하입니다. 반대로 그 얘기는 지금 동시에 기회라는 거죠. 매우 명확한 기준이 이더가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뭐 자세한 이야기와 정확한 플랜은 멤버십으로 공유를 해드리지만 전체 방송에서도 한두 달 동안 계속 이더의 시간은 다가오고 있다. 그리고 지금이 매우 정확한 위치가 서포트 됐다라는 것을 이더, 도지 이런 애들을 예로 들면서 말씀을 드렸었죠. 인트로의 화면은 아더스 차트입니다. 아더스 토탈3 모두 4월 저점을 지키면서 지금 이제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이 수렴을 벗어난다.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그 장이 시작이 될 수가 있는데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차트의 지금 모양은 매우 다르지만 같은 게 있죠. 상승률은 미친 듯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승 기간은 좀 길어지고 있고 21년도도 저점은 그러니까 여기죠. 더 길어졌고 여기 코로나 빔이라서 그래서 이게 점점 길어지고 완만해지고 있다라는 것이고, 이걸 지금 내가 오래 홀딩했으니까 무지성으로 무조건 나는 이 알트코인으로 5배를 먹겠다. 17년도에서 21년도로 갔던 상승률에 동일한 상승률이라던가 21년 고점을 최소한 훨씬 넘었을 때 팔겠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가는 또 못 팔 수가 있어요. 각자 포지션 개별 알트코인만을 보셔서는 안 되고 이 alt market cap을 항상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 계속 말씀드려 왔습니다. 알트코인을 믿지 마라. 투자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자꾸 이걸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alt는 투자하면 안 된다. 아, 글쎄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뭐 마이클 셀러처럼 계속 살 수 있는 돈이 있고 그걸 절대 안 팔겠다. 오케이, 그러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같이 접근을 하려면 그렇게 하셔도 된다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시즌마다 수익화를 하고 현금화를 하고 이렇게 접근을 하신다면, 비트코인을 골드로 접근하신다면 그때그때 수익화를 하는 도구로 이용하는 것은 alt가 맞아요. 근데 이게 alt를 믿지 말라는 게 그냥 결국 그냥 팔기 위해서 사라는 거라고. 그렇게 접근을 하면 되는 거고 팔기 위해서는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지금 전고를 한 번 더 터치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 all-time high를 sweep을 했을 때 눌림이 어디까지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아더스 차트가 21년 고점을 올라섰을 때 눌림이 어디까지 나올 수가 있을 것인가? 중장기적으로는 여기가 가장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겁니다. 또 이제 상승을 한다고 해서 저기를 무조건 이제 돌파하고 to the moon이다, 이제 몇 배 간다, 그런 식으로 시장을 접근하시면 결국 또 필패다. 작년 12월 올해 초에 어떤 일이 있었냐고요. 대부분은 낙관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런 일이 벌어졌죠. 저는 6개월 전 작년 말 올해 초에 이 비트코인 104K 시점 그리고 이더리움의 4200달러 언더 매우 조심해야 될 지점이고 이것은 보통 조정이 아니다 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었죠. 여러분, 사는 게 중요합니까? 파는 게 중요합니까? 당연히 둘 다 중요한데 사실 가끔 사는 건 얻어 걸릴 수도 있다고요. 사다 보면 혹은 뭐 초심자의 행운 얻어 걸릴 수가 있어. 근데 제때 못 팔아서 문제잖아요. 21년 장에서 그 이전 대부분 어때요? 단 한 번도 나는 코인으로 벌지 못했다. 그런 사람 없습니다. 벌었었는데 그걸 이래이래서 날렸다. 특별한 일이 아니에요. 원래 그 제때 팔고 수익화를 하고 현금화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 제때라는 것은 완벽한 타이밍이라서 저 때는 아예 그 어떤 위험도 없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그리고 그냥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제 내려가니까 산다? 그러다가 계속 떨어져 가지고 물리는 거예요. 뭐 올해만 봐도 그렇잖아. 올해 초 이후로도 내려가니까 산다? 계속 떨어지잖아. 그건 아니고 기준을 가지고 제대로 된 분석을 하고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시장의 상승 직후부터 언제 팔아야 될지만 생각해야 된다라고 해도 사실 과언이 아니에요. 저는 상승을 시작하면 늘 지금의 차트의 흐름이 어디까지 상승을 하고 있는가, 그걸 중심에 두고 고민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때도 그랬고 24년도 그랬고 그 이전에도 그랬고 고점 부근에서 항상 팔 수가 있었고, 앞으로가 더 중요하죠. 왜냐하면 피날레니까. 비트코인이 1억 5천을 터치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도, 대중들의 관심도는 여기 있습니다. 21년도 불장은 말할 것도 없고 작년 말 올해 초보다도 낮습니다. 지난 10년의 역사상 김프가 마이너스였을 때가 어떤 타이밍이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오히려 아직도 출발 전 기회를 조금 남겨두고 있는 알트코인 마켓, 이더리움을 대표적으로 본다면 이게 올라갈수록 확신은 커지겠지만 리스크 대비 리워드에서 리스크가 점점 높아진다. 3천 중반이든 4천 중반이든 한번 내려왔을 때 2,000달러대를 다시 터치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두 달을 머물렀기 때문에 이 서포트는 retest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시장에, 뉴스에, 심리에 끌려다니면 안 되고 제대로 된 분석을 하고 기준을 만들고 그 기준 따라 매매를 해야 된다. 현재 가장 중요한 기준은 이더리움의 2850달러, 비트코인의 위치보다 이더의 위치가 더 중요하다는 거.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hedging 숏 포지션까지 들어가 있죠. 충분히 어느 정도까지의 눌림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게 준비가 되어 있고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고, 그 타이밍이 아마도 이번 주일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예고를 드렸고, 오늘의 이 무빙이 이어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모두의 목표는 피날레에서의 수익 실현이고, 어느 정도에서 내가 수익 실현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해보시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계속 시장 모니터링 하면서 내일 혹은 모레 추가적인 부분들 멤버십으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